펌프에 대해서 나옵니다. 자, 펌프 첫 줄에 보죠. 한번. 펌프의 종류에는 터보형 펌프, 용적형 펌프, 특수 펌프. 이 펌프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크게 구분을 하는데요. 이 특수 펌프는 기타의 펌프란 얘기예요. 기타의 펌프. 그래서 뭐도 아니고 뭐도 아닌, 터보형도 아니고 용적형도 아닌, 에, 기타의 펌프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들 중 소방용 주펌프 및 예비펌프로는 터보형 펌프 중 하나인 원심식 펌프를 현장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었으며, 이제 과거죠. 충압 펌프로는 특수 펌프의 한 종류인 와류 펌프, 가로 외소코 펌프를 주로 사용한다. 그래서 현장에 외소코 펌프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보류트 펌프나 터빈 펌프가 엄청 많습니다. 더 많은 거는 보류트죠. 네. 자, 어, 과거를 얘기하는 건데요. 옛날에 한 십 년쯤 전에 개정이 됐었는데요. 개정 전에는 검정 기준이라고 있었어요. 소방 검정 기준. 소방 펌프에 대한 소방 검정 기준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소방 펌프로는 반드시 원심 펌프를 사용할 것이라고 명기가 돼 있었어요. 그게 삭제가 됐습니다. 그럼 삭제가 됐으니까 이제는 어때요? 아무거나 선택 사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펌프의 종류에 대한 규제는 없다라는 거. 충압 펌프 있죠. 충압 펌프는 오십 년 전에도 없었고 그 이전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규제, 규정이 있었는 것처럼 현장에 외소코 펌프만 사용을 했었어요. 규정이 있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주펌프와 예비펌프, 즉 소방펌프는 뭘 얘기하는가 하면 충압펌프를 소방펌프를 하지 않습니다. 주펌프와 예비펌프를 소방펌프를 하는 거죠. 네, 그런 규정이 있었다가 지금 현재는 모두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펌프는 터보형, 용적형, 특수형인데요. 임펠라가 이제 회전을 하죠. 임펠라가 회전을 하게 되면요. 임펠라가 회전을 하게 되면, 예, 속도가 생기죠. 속도. 그 운동 에너지를 압력 에너지로 바뀌어서, 예, 보내줍니다. 운동 에너지를 속도, 즉 운동 에너지를 압력 에너지로 바꿔서 보내주는 임펠라 회전에 의해서 속도를 발생시키고, 이건 이제 운동 에너지죠. 이걸 압력 에너지로 바꿔서 보내주는 게 터보형 펌프예요.
자, 종류는 원심식, 사류식, 축류식. 원심식은 보류터와 터빈이 있는데, 이 보류터 터빈 어떤 게 더 비쌉니까? 터빈이 더 비싸죠. 왜요? 안내 날개가 더 있다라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오, 원심 펌프 중에 아무거나 써도 돼 라고 하니까 현장에서는 터빈 펌프를 써요, 보류터를 써요. 그러니까 소방은 항상 싼 걸 쓰는 거예요. 연기 감지기 중에 아무거나 써도 돼. 뭐가 더 싸요? 이온화식이 싸요? 광전식이 싸요? 광전식. 광전식을 쓰는 거죠. 자, 열 연기 중에 아무거나 써도 돼. 그럼 뭘 쓸까요? 예, 열 감지기를 쓰겠죠. 그죠? 예. 그래서 대한민국은 소방에 규제가 없잖아요. 그러면 안 설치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뭐 몇 층 이상은 스프링클러하고 몇 층 이상은 뭐 옥내 소화전하고 또 예, 어디에는 연기 감지기를 하고 어디에는 뭘 하고 이런 규정이 있으니까 거기까지만 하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알아서 안전을 하는 게 아니고요. 하라고 하니까. 이게 안전 쪽으로 봤을 때 선진국이에요? 후진국이에요? 후진국이죠. 그리고 설계할 사람 뭐요? 결국은 누구한테 설계줘요? 가장 싸게 거래줄 사람. 자, 공사할 사람 뭐요? 누구한테 결국은 공사 줘요? 가장 싸게 할 사람. 그러고 나서 건물이 좀 부실하고 불이 안 꺼져 그러면 책임지라고 그러죠. 이런 것들이 왜 그렇습니까? 교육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이나 이런 데는 자, 일 년대요. 아, 벌써 이십 년 전에 이십 년. 지금 우리 대한민국도 살만해졌잖아요. 근데 이십 년 전은요, 덜 살만하잖아요. 이십 년 전 얘기예요. 이십 년 전에 미국 사람이 이태원에 이제 건물을 하나 사죠. 단독주택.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건물을 샀어요. 딱 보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소방시설이 한 개도 없으니까. 그래서 소방업체에 불러가지고 여기다가 설계하고 감리하고 시공해달라고. 자, 터빈 펌프는 뭐가 있다고요? 안내날개가 있어요. 그럼 안내날개가 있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높게 올릴까요? 낮게 올릴까요? 높게 올리겠죠? 그죠? 예. 높게 올리면 장점만 있습니까? 높게 올리는 건 장점이거든요. 일장 일 단이 있다고 그러죠? 그죠? 예. 토출량이 작습니다. 왜 토출량이 작아요? 한 번 회전했을 때 토출량이 이만큼인데 자, 보리토 펌프는 안내 날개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번 회전하면 이 전체가 이렇게 토출이 돼요. 근데 터빈은요, 여기 안내 날개가 이만큼 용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럼 한 번 회전하면요, 이만큼 토출할 수밖에 해요. 똑같은 외형의 크기일 때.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요. 우리가 동력 있잖아요. 똑같은 동력일 때, 예, 감마 큐 에이치 나누기 백이 효율 곱하기 K인데, 자, 똑같은 동력이에요. 이 값이 똑같아요. 그러면 H가 커요. 뭐가 작아야 될까요? 유량이 작아야 되죠. 똑같은 에너지일 때. 그쵸? 자, 이 번에 사류 펌프, 축류 펌프 넘어갑니다. 용적형 펌프는요. 용적형 펌프는 케이싱 내의 용적을 변화시켜 액체의 에너지를 바로 줍니다. 그 에너지가 뭐예요? 압력 에너지죠. 그래서 얘는 용적 변화를 통해서 압력 에너지를 바로 만들어요. 근데 조금 전에 터보형 펌프는 압력 에너지를 바로 만들지 않습니다. 예. 운동 에너지를 거쳐서 압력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어, 왕복식 펌프, 회전식 펌프가 있고요. 그 삼 번의 특수 펌프는 마찰 펌프, 분사 펌프, 기포 펌프, 수격 펌프. 이것만 있겠어요? 뭔가를 계속 만들어내요. 아닙니까? 계속 만들어내요. 사실은 더 있다는 얘기죠. 기타의 펌프는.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 중에 뭐가 충압 펌프였었다? 예, 일 번에 있는 마찰 펌프, 재생 펌프, 와류 펌프, 외석 펌프, 이게 같은 말인데 이거 굳이 쓸 필요 없었다는 거. 그죠?